세계에는 아름다운 해변이 많이 있습니다. 그림같이 아름다워 보이거나 또는 독특해 보이는 해변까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아름답거나 독특해 보이는 해변은 어디에 있을까요? 몰디브에 있는 바후드 섬의 해변은 낮에는 평범한 해변처럼 보이지만 밤이 되면 빛을 내는 식물성 플랑크톤이 해변으로 몰려들면서 은하수와 같은 광경이 연출됩니다. 이렇게 컴퓨터 그래픽 같은 모습이 연출되는 이유는 빛을 내는 물속의 플랑크톤이 파도가 해변에 밀려와서 부딪히거나 바닷물을 발로 밟거나 손으로 뜨는 등 물리적인 충격을 받으면 산소와 반응하여 빛을 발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빛들이 하나씩 모여 바다 위를 환상적으로 꾸미게 되는데 마치 밤하늘의 별들이 바다 위를 떠다니는 모습 같아 별의 바다라고도 합니다. 멕시코의 마리에타 아일랜드에 있는 히든 비치는 천정부의 동그란 부분을 제외하고는 사방이 바위로 둘러싸여 있어 외부에서는 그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아 동굴 속 비밀의 해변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 히든 비치의 천정부에는 커다란 구멍이 뚫려 있어 마치 하늘이 쏟아지는 듯하고 그 안쪽으로는 푸른색 바다와 모래사장이 그림처럼 들어가 있는데 이 히든 비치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배를 타고 섬 주변에 도착해 백 미터 정도 헤엄쳐 가야 합니다. 이 히든 비치는 자연적으로 형성된 해변처럼 보이지만 무인도였던 히든 비치는 과거 멕시코 정부가 군사 실험을 시행하던 곳으로 이 때문에 이와 같은 독특한 모양의 해변이 되었습니다. 바하마의 동쪽에 위치한 하버 아일랜드에 있는 핑크 샌드비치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변 중 하나로 길이 약 사 점 팔 킬로미터가량의 이 해변의 모래는 온통 핑크색을 띠고 있습니다. 이 해변이 핑크색을 띠는 이유는 유공충이라고 불리는 밝은 핑크색 껍데기를 지닌 미세한 생물들이 모래와 섞여 핑크색을 띠기 때문인데 이 핑크 해변은 푸른색의 맑은 바닷물과 만나 그림 같은 풍경을 연출하고 석양 무렵에는 이 핑크 해변은 더욱 붉게 보입니다. 뉴질랜드 남섬 모에라키 지역의 코에코에 비치에는 모에라키 바위라고 불리는 커다랗고 둥근 모양의 바위들이 널려 있는데 지름이 최대 이 미터가 넘는 거대한 바위까지 있습니다. 이 모에라키 바위가 만들어지는 데는 약 사백만 년 정도가 걸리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표면이 거북이 등껍질처럼 갈라져 있는 모양, 공룡의 알처럼 생긴 모양, 이끼에 덮여 있어 푸른 공 같은 모양 등 다양한 모양의 바위들이 있는데 이 바위들은 거인의 구슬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거대하고 신비롭습니다.
하와이 빅아일랜드 끝부분에 위치한 파파콜레아 비치는 그린 샌드 비치라는 이름으로 알려진 해변으로 그 이름처럼 해변의 모래는 온통 연한 녹색을 띠고 있습니다. 이 녹색은 이끼나 해조류 때문이 아닌 화산 활동으로 생긴 노란색과 녹색의 광물인 감람석 성 때문으로 이 감람석이 마모되면서 알갱이들이 모래에 섞여 들어가 독특하고 아름다운 연한 녹색을 띠게 되었습니다. 캘리포니아 포트 브래그 근처에 위치하고 있는 글래스 비치는 마치 유리처럼 반짝이는 돌들이 가득한 해변입니다. 사실 이곳은 원래 지역민들의 쓰레기 매립지였는데 조그만 병조각 같은 유리들은 처리하기 어려워 브래그 해변에 무기한 방치되었었는데 오십 년이 지난 뒤 유리 조각들은 파도와 바람에 둥글게 마모되어 아름답고 이색적이며 보석처럼 빛나는 현재의 글래스 비치가 되었습니다. 북아일랜드에 위치하고 있는 자이언트 코즈웨이는 약 사만여 개의 돌기둥으로 이루어진 주상절리가 아름다운 해변인데 주상절리는 화산 활동으로 흘러내린 용암이 급격하게 식어서 굳을 때 육각기둥 모양으로 굳어져 생긴 지형으로 마치 벌집처럼 생긴 육각형의 돌들이 해변 여기저기 빼곡하게 들어차 있습니다. 이 돌기둥들은 육각형의 큰 조각과 작은 조각들이 맞물려 계단처럼 쉽게 오르내릴 수 있고 밝은 색부터 짙은 색까지 다양한 색을 띠고 있어 아름다운 모습을 연출합니다.